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풍수방송은 일 차 정원선생 아, 묘지답사에 이어 이 차로 거창신씨 입향조 묘역을 찾았습니다. 자, 묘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됐는데, 이 옛날 고려 때는 이 하늘은 둥글고 땅은 모나다고 해서 어, 아마 묘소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고려 때는 어, 이렇게 관례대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려 말하고 조선에 넘어오면서 이렇게 묘소가 둥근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이 지역은 어, 초사출임형, 초사출임, 다시 말해서 뱀이 그 숲속에서 기어 나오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어, 이 차 풍수답사 어, 거창신씨 입향조 그 묘역에 오늘 간산 아, 소감을 지금 어, 듣고 계십니다.
무슨 엄산 독비와 편해잠정 직주여이라. 용은 내려오는 게 열두 가지 형태로 용이 내려오거늘 이 자리는 제가 봤을 적에 저는 초사가 길게 내려왔는 지각도 없이 여도도 없이 내려왔는 혈이고, 어떻게 보면 군데군데 치적혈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피리 치자, 피리를 부는 구형구형에다가 산소를 들여놓았다는 느낌을 들면서 옆에 이 저, 지족이 지각이 옆으로 뻗어서 내려가지를 못하고 긴 뱀이 계속 좌우로 꿈틀면서 내려왔는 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사이는 군데군데 오래전부터 고충을 없애버리고 새로운 산소를 들이게 되고 또 들이고 들이고 해서 유수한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이 자리에 산소를 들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아랫대들이 거부가 난다는 그런 소문에 의해서 흔적이 조금 없어질만 하면은 또 누군가가 와서 그 자리에 들이고 들이고 해서 아마 명당 중에 명당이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쓰였던 산소들이 지금 흔적은 있으되 그 옆에 산소를 누군가 들였다는 것은 이 자리가 길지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산에 가보면은 선생님 서적에 나경연구에 나온 대로 감영건토 진산 후에 송계검마 태사두에 간노이저 위살요라고 했습니다. 총택본지 일단 후라고 했습니다. 용상팔사를 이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단출하게 용이 내려오면서 좌우로 흔들었기 때문에 용상팔사를 공부하는 데는 이런 자리만한 자리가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급살이라든지 파르풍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그 부분을 살피면서 도장법, 십이도장법, 순역이 대개 철전철중 몰돈 범장법이라 십이도장법에 대해서 선생님의 말씀을 새기면서 이 자리에 와서 잔소, 산소를 살펴보고 우리가 개점이당 탄토 부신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아주 귀한 자리다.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래 좋은 자리는 아마 이 자리에서 저희들이 선생님과 맨날 며칠을 합숙을 하면서 선생님이 자리를 설명해 주면 저희 같이 부족한 사람이 개안이 해안이 터져서 아마 풍수에 대해서 지금 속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풍수의 지사라고 하는 사람의 풍수가 아니라 그래도 조금 다음 도선이와 무학이와 같이 비슷한 형태의 우리 지사들이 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올라가면서 이 자리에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자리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해보고 기감의 흐름, 선생님이 주신 평파, 사파, 행파, 주객의 흔히 하는 말로 항법과 혈법, 이칠분금과 삼, 이, 이팔분금과 삼칠분금의 이치도 아마 이 자리에서 공부를 하기에 참 좋은 자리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부족한 사람이 감히 우리 선생님 그리고 모든 선생님 앞에서 이렇게 서서 이렇게 말씀을 올리게 돼서 감히 마음이 두근반 세근반 해서 더 이상 하기 힘듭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선생님, 선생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예,
저희 그 선대산소도 초사출임형이라고 하는데, 초사출임이다 하면은 이 뱀이 숲속에서 이 기어나온 그런 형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초사출임에 이렇게 돌이 너무 많습니다.
예, 예, 예,
다시 말해서 이렇게 상석도 이렇게 세워, 세우고, 그 다음에 저거는 이제 고려시대 그, 어, 묘지의 그 형태이기 때문에 사각을 이렇게 돌로 두르고 했는데, 그 뱀의 그 등에다가 돌을 그렇게 많이 얹게 되게 되면은 후손이 아무래도 사는데 고단스럽고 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이 초사출임, 저희 산소에는 뭐 이런 상석이라든가 비석을 전혀 세우지 않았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선생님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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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얘기하는 형물론, 새 모양 자리, 난계포라는 연소열이라든지 이런 자리에는 도저히 성물을 놔서는 안 된다. 알을 포란하는 알을 새 집에서 알이 깨어지니까 성물이고 모든 단단한 금의 기운이 강한 기성과 가까운 그런 형태는 설치를 하지 않는 걸로 했는데, 초사해선형, 치적혈 이런 형은 주위에 지족이 없으니까 혼련이 드러나 있으니까 조그마한 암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존재가 해야만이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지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당체를 파다 보면은 살아있는 포크레인과 작업을 해도 때리면은 돌 한 덩어리가 살아있으면서 꽁꽁 울리면서 나는 살아있다, 나를 좀 깨지를 마고 나를 좀 꺼내달라는 그런 형태로 대답을 주면서 땅 밑에 깊숙이 잘 장대해 있는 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 돌들은 우리가 살려내서 주위에 잘 치장을 해주는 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김영삼 대통령님 산소를 쓸 적에도 그 봉황이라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도 혈지에 가서 산소를 쓰게 되면 살아있는 봉황이라는 그런 살아서 토란이 뺏겨지는 형태의 그런 봉황알을 무척 많이 구경을 하게 되었고, 그걸 많이 사진도 찍고 보관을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이런 이 초사해선형, 그 다음에 치적형, 뭔가가 지족이 없이 뱀은 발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에 주위에 사세가 좀 당연하면은 그 혈이 보존되기 위해서는 암이 그 자리에 조금씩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암들을 투출을 해서 거기에 있던 돌이니까 사람들이 앞에 석축, 축을 샀든지 이런 경우는 간혹 많이 예전부터 있었던 걸로 제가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얘기하면은 이 돌에 대한 저런 부분은 우리가 좌우모유 정자에는 선생님이 주신 말 맞다나 청제백제 항제가 있으니까 정자에 쪽바로 앞에 놓지 말고 약간 성문이나 상석을 약간 비켜놓아라 라고 말씀을 주셨고, 간자나 사자, 간자는 대기혈이니까 절대적으로 돌을 안 넣는 게 좋겠구나, 아랫대가 다칠 염려가 있다. 그리고 사자는 뱀은 바르게 못 가고 옆으로 가니까 성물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 뱀을 놓지 말라고 선생님 서적에도 나와 있고, 우리가 모든 기의 흐름을 선생님이 그렇게 판단을 해 주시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 성물이 그 현장에 일을 하다 보면 성물이 그 주위에서 자체적으로 성물이 투출되어서 그 당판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물이 함께했던 성물은 간혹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도 장법을 우리가 하다 보면 현실적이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도 아마 우리 상석돌이나 성물을 가져와서 치적혈에 놓았다는 자체는 부담스러운 부분은 사실이지만은 석축을 쌓았던 돌들은 아마 제가 보기에 당처에서 전부 다 나온 돌이라고 비어집니다. 자, 이상입니다. 제가 아는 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신 분에게 박수 한번 더 크게 쳐주십시오.
예, 어, 권기대 선생님의 그 저 명 그 평결에 대해서 박수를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예, 예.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그 통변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저 지금 이게 방송이 되고 있는 것이 전국의 시청자 그리고 세계에서 해외 동포들도 이 방송을 듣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또 정답이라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혹시 우리 의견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계속해서 감평을 들어가면서 달리 해석되는 부분은 또 달리 설명을 해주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저 또 다른 분께서 또 감평 좀 하시겠습니까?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시간이 없어요. 예, 예. 그 선생님이 간단하게 평해 주시고 뭐 자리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저 박수로 맞아 주십시오.
예, 저희가 어, 매번 간산을 하면서 최종 감평은 우리 늘 그 청호 선생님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간산 어, 마무리도 어, 우리 청호 선생님을 통해서 예, 그 심평, 아, 저 선생님께서 오늘 총평을 해주시겠습니다.
이게 만석짜리.
만석 자리에 좀 앉아보세요.
만석짜리. 나중에 오, 나무에 오천석을 놔줘야 돼. 예, 에, 반갑습니다. 자, 이 자리는 지금 현재 에, 나무 때문에 좀 다 안 보이고, 어, 조금 전에 에, 아까 우리 예, 청소 선생님께서 어, 초사출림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해 줬습니다. 어, 초사출림 하면은 생사출림도 있고 초사출림도 있습니다. 즉 그 산 모양이 예, 확인이 드러나면은 생사가 되고, 그 다음 주위에 에, 그 용호사가 에, 저 보내주는 부분이 예, 좀 많이 있으면은 예, 초사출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사실은 따지면은 여기는 초사출림, 생사출림 <laughs> 이거 가지고도 좀 부족합니다. 치적도 조금은 부족하고, 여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십이도장법에 이장이라고 있습니다. 아, 누에가 아, 그 고치를 하면은 고치만 똑 떨어지게 딴 데 가서 외통으로 하나 떨어뜨린 그런 모양을 갖다 이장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바로 그렇지 않은가. 즉 뒤에 산맥이 이쪽에 이어진 것이 아니고 사실 저쪽에 이어졌는데, 저쪽 끄트맥에 물론 봉소혈이라고 해가지고 그 벌집혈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벌집혈이라고 하기엔 너무 길어가지고 벌집혈이라고 볼 수 없고, 그래서 저 뒤편 산 끄트머리에다 여기가 붙여놓은 산이 돼가지고 사실은 이 산이 별도로 똑 떨어져 나와서 큰 들판이 나와 있다, 이제 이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생사, 아, 야도, 즉 생사가 산뱀이 들판에 나와 있다, 이제 이렇게 이, 이 봐야 될 것이 도리어 옳지 않은가, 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 사람이, 에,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항상 그런 말을 합니다. 마음 비워라. 마음 비워. 뭐, 뭐 그렇게 그, 그 걱정하느냐, 마음 비워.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에, 그, 그 말을 누구나, 아, 마음 비워라 이러고 또 그러면 편할 것 같는데, 그 마음 비워보면 편하냐? 사실은, 음, 마음 비워가지고 정말로 편안해서 마음 비워서 아무 걸림이 없다면 누구나 다 마음 비울 겁니다. 그런데 마음을 비우고 정말로 편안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사람이 마음을 비운다는 이, 이 자체가 마음을 비운다는 한계가 어디까지나 하는 얘기입니다.
정말로 마음을 비우면은 그러면 음, 우리가 이제 흔히 마음 비우라는 것은 네 욕심 버리라 이 말이 아닙니까? 그러면 사람이 네 욕심 버리라는 것이 그 욕심을 어디까지 버려야 되냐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 우리는 음, 그 내가 하고자 하는 모습, 욕심, 하는 일들이 어느 누구에게도 큰 장애물이 되지 않게 해라. 내가 뭘 해도 좋은데 내 하는 일이 다른 상대방, 사람 내지는 모든 생명에게 큰 장애 되지 않게 해라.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뭔가 하려고 그러면 누군가가, 누군가가 붙들어야 되고 누군가가 업어야 되고 누군가가 잡아야 되고 누군가를 희생시켜야만이 우리가 새로운 그 어떤 구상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마음 비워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자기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한계, 내 스스로 내가 그렇게 해로운 짓 안 했다 할 수 있는, 자위할 수 있는 한계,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내가 할 일을 부지런히 내 희망과 목표를 해서 꾸준히 부지런히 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어, 산이 들판에 나와 있으면은, 어, 내가 현실을 향해서 한없이 달려왔다는 겁니다. 산이 산속에 있으면은, 어, 내가 세상에 안 나가도 세상을 경영하는, 즉 사람이 양보의 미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산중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현실에 도전하는 것은 들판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봤을 때 이 산맥은 어, 양보와 미덕을, 양보의 미덕을 보다는 어, 현실에 그 매진하는 바로 들판에 나와 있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들판에 나온 것을 뭐 장산식수라고 하는데 이건 장산식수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뒤편에 살, 펼쳐진 산이 잘 안 만들어져서. 그래서 이제 이런 곳에 과연 혈이 있을 수 있는가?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것이 굽이굽이 요동치면서 어, 곧 요동치는, 요동치는 기포, 어, 즉 우리가 이제 물거품이 이는 그 물거품 자리마다 아, 그 자리가 만들어지고 또 그 자리마다 묘를 쓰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한 이게 제가 그 항공지도에서 찍으니까 사백이십이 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요, 요 묘 길이가. 그래서 사백이십이 미터가 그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묘를 여러 개 쓴다는 것은 우리가 여태껏 그 한 등, 에, 동강인흥이 아니고 한 등에서 어, 그, 이, 이렇게 묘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는 자리가 그다지 흔치 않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이 맥은 좀 그래도 좀 특별한 그런 곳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또, 어, 이 자리는, 어, 그 체면보다는 현실에 강한, 어, 그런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뭐 수법은, 어, 이제 그 우수가 자출해 가지고 얼진방에 닿고 또 자수가, 아, 우출해 가지고 손서방에 닿는데, 향법으로는 내수는 맞는데 외수는, 어, 완거충생에서, 어, 좀 안 맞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앞에, 음, 안산이 얼마나 저복하게, 에, 잘 만들어져 가지고 배가 좀 부른 게 흠이죠. 아, 만약에, 에, 일 차, 아, 그 우수가, 아, 그 자출하면서 얼진방에 닿는 그 모양, 그 개울을 보면은 개울 그 바깥으로 더 넓죠. 그래서 원래는 저 개울이 사실 저쪽 편이 더 좁고 이쪽 편이 더 길어야 되는데, 에, 나보다, 아, 객이 더 중하다 하는 그런 측면이 좀 아쉽고, 그 다음 안산이 배가 좀 부른 부분이 좀 아쉽기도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 그 맥이 내려와서, 어, 정확하게 앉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어, 처마를 분명히 만들고 해서, 어, 자리는 매우, 어, 대세적인 자리를 갖추고 있다, 아, 이렇게 보아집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그 안산이 그 배가 부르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떻게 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어, 안산이 배가 부르다는 것은 물이 이, 그 해포, 어, 나를 끌어안아야 되는데 물이 나를 끌어안지 않고 물을 반배 또는 직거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에, 그 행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가 그 저 또 현실에 이렇게 그 안주하는 그런 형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어떤 측면에서 이렇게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 도전하는 <laughs> 그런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현실에 예, 예.
어, 그것은, 어, 현실에 도전한다는 것은, 어, 혈자리가 좌우의 호사보다 더 앞서 있으면 그렇습니다. 아, 장수가 전쟁에서, 어, 가장 위급할 때는 장수가 가장 앞자리에서 진두지휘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급하지 않으면 뒤에서 명령해가지고 일 장군, 이 장군 앞으로 내보내서 명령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장수가 직접 진두지휘하는 그런 자리라고 어, 유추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혹시 질문 하나 좀 더 하시, 해주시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러면은 시간 관계상 오늘 이 차 간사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 이제 그 저기 그 훌륭한 감평에 박수로 보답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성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